단순히 환경을 생각하시는 고객뿐 아니라 쓰레기 처리를 귀찮아하시는 고객들에 대한 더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로웨이스트 용기 리턴 서비스 리턴잇을 제공하고 있는 잇그린의 이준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잇그린을 시작하기 전에 환경 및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기후변화 사업들을 개발하고 실행하는 일들을 주로 하였습니다. 현재는 식음료 시장에서 무분별하게 사용되고 있는 일회용 용기를 줄이기 위한 제로웨이스트 용기 리턴 서비스 리턴잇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식점, 배달앱 이용 소비자, 기업 소비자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쉽고 간편하게 제로웨이스트 배달 음식을 이용할 수 있도록 스테인레스 소재의 다회용기를 대여하고 수거 세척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과정에서 저감된 온실가스 배출량을 모니터링하고 탄소중립 달성에 기여하고 있으며 추후 이렇게 저감된 온실가스 배출량을 탄소 배출권 시장 및 ESG 시장과 연계해서 사업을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서비스를 진행하다 보니 단순히 환경만 생각하는 고객뿐 아니라 일회용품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너무 힘들어하시는 고객들, 배달 음식을 드시고 나서 뒤처리를 고민하셨던 고객들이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서비스의 방향을 단순히 환경을 생각하시는 고객뿐 아니라 쓰레기 처리를 귀찮아하시는 고객들에 대한 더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10월 12일 날 강남 지역에서 약 50개 식당과 함께 요기요를 통해 다회용기 서울시 시범사업 서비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올해 말까지 100개 식당으로 늘어날 수 있고 이를 통해 제로웨이스트가 어렵고 귀찮은 것이 아닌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한스퀘어브릿지 인천 멤버십의 첫인상은 투자 유치, 그로스 마케팅, 영업 관련한 여러 분야에서의 최고 전문가들이 단순히 이론적인 부분뿐 아니라 실질적 부분에서의 스타트업 성장을 돕고 있다는 첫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로스 해킹 자문 분야와 IR 컨설팅이 진짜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로스 해킹에 대한 멘토링 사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은 영상을 통해서 홍보나 마케팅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근데 저희 그로스 마케팅에 대한 멘토링을 받을 때 hyper local적인 그런 쪽에서는 영상이라든가 인스타그램보다는 이런 플라이어를 통해서 하는 방법이 홍보나 마케팅적인 효과가 훨씬 더 높다라는 그런 멘토링을 해주시게 되었고, 저희는 그런 받은 멘토링을 토대로 바로 적용을 해보았을 때 정말 놀라운 효과를 저희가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한 번 더 성장을 하고 쉽게 저희에 맞춰서 홍보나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네, 그 투자를 받기 위해서 꼭 준비해야 하는 점은 과연 그 서비스에 대해서 프루프가 됐냐라는 거를 투자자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냐 없냐라는 점일 것 같습니다. 단순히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라는 것보다는 저희가 조그맣게라도 10명 혹은 100명한테라도 이렇게 서비스를 해봤더니 분명히 이거에 대한 시장성은 있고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작은 레퍼런스라도 가지고 있는 게 투자를 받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저희도 실질적으로 이런 조그만 하나의 그 컨셉 프루프가 투자를 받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10년 후에는 reusable 서비스가 정말 보편화돼서 일회용품 플라스틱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저희 회사는 이런 10년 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런 재사용 용기 비즈니스를 새로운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하려고 하는 회사들에게 저희의 노하우를 나눠드리고 저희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게 다 오픈을 해드릴 것입니다. 앞으로의 10년, 다회용기가 이제는 더 이상 새로운 것이 아니고 어려운 것이 아닌 정말 보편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미래를 생각해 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창업에 대해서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창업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창업이란 길은 정말 재밌기도 하고 정말 챌린지 있고 정말 보람 있는 일은 맞습니다. 하지만 창업하기 전에 단단한 마음가짐 없이 시작을 하게 되면 정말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때론 너무 외롭고 때론 너무 힘든 길인 것 같습니다. 창업을 하시기 전에 꼭, 꼭 진짜 마음을 굳게 먹고 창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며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HopeTogether.